오 주 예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을 의지합니다. 오 주 예수님, 모든 범죄들을 보혈로 씻어주시고 주여 모든 죄의 세력에서 성령으로 해방되게 하소서. 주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말씀께서 육체가 되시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시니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말씀께서 육체가 되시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시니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니. 아멘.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 성령께서 그대 위에 임하시고 가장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덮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태어나실 거룩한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실 것입니다. 아멘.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말씀. 성령께서 그대 위에 임하시고 가장 높으신 분의 능력이 그대를 덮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태어나실 거룩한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실 것입니다. 아멘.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말씀. 그 아기 예수님은 자라시면서 지혜가 충만해지셨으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였다. 아멘. 그 아기 예수님은 자라시면서 지혜가 충만해지셨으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였다. 아멘. 하나님의 중심적인 계시는 하나님께서 육체가 되시고 육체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시며 생명 주시는 영은 일곱 배로 강화되셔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귀결되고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되는 교회를 건축하는 것이다. 우리는 삼일 하나님께서 육체가 되셨다는 것과 그 육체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다는 것과 생명 주시는 영께서 일곱 배로 강화되신 영이 되셨다는 것을 보아야 한다. 이 영께서 교회를 건축하시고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 하나님의 경륜의 최종 목표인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될 것이다. 주님의 회복은 하나님께서 육체가 되시고 육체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시며 생명 주시는 영은 일곱 배로 강화되신 영이 되시어 교회를 건축하시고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되는 것이다. 동역자와 장로가 되려면 우리는 신성하고 비밀한 세 단계로 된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에 있어서 그리스도를 알고 체험하고 누리는 것이 필요하다. 우리는 어떻게 동역자와 장로가 될 수 있는가? 첫째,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아야 한다. 둘째, 우리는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누려야 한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 안에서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다. 먼저 우리는 지식을 얻고 그런 다음 체험과 누림을 갖는다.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누리는 것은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다. 갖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우리는 얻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스도를 얻는 것은 대가를 지불할 것을 요구한다. 그리스도를 얻는 것은 대가를 지불하여 그분의 측량할 수 없는 모든 풍성을 체험하고 누리고 소유하는 것이다. 이것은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다. 경기에서 이기는 것은 쉽지 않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 또한 쉽지 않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에게 뒤에 있는 것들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들을 향하여 힘을 다해 수고하기를 요구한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 안에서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누림으로써 그리스도를 얻을 필요가 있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은 신성하고 비밀한 세 단계 안에 있다. 첫째 단계는 육체의 되심의 단계이며 그리스도께서 사람으로 출생하신 것으로 시작하여 그분의 죽음으로 끝나며 그분의 인생의 전과정을 포함한다. 그러므로 그분께서 사람으로 출생하신 것과 그분께서 인생을 통과하신 것과 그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육체 되심의 단계를 형성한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의 첫 번째 단계인 육체 되심의 단계에서 그리스도는 무한하신 하나님을 유한한 사람 안으로 이끌어 오셨다. 이것이 현재 우리의 새 언어이다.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우리 인간은 유한하다. 그리스도는 무한하신 하나님을 유한한 사람 안으로 이끌어 오셨다. 한 분은 무한하시며 다른 하나는 유한한데 어떻게 이 둘이 하나가 될 수 있단 말인가? 그런데도 그리스도는 그분의 사역 안에서 이것을 이루어내셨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의 첫 번째 단계인 육체 되심의 단계에서 그리스도는 또한 삼일 하나님을 세 부분으로 된 사람과 연결되고 연합되게 하셨다. 삼일 하나님은 비밀스러우시고 세 부분으로 된 사람은 이해하기가 어렵다. 만일 우리가 단순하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시고 연합시키셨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간단하다. 그러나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 안에 있는 새 문화의 새 언어에 따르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삼일 하나님과 세 부분으로 된 사람을 연결하시고 연합시키셨다고 말할 필요가 있다. 삼일 하나님에 관해 말하자면 아버지는 근원이시고 아들은 표현이시며 그 영은 안에 들어오십니다. 세 부분으로 된 사람에 관해 말하자면 영은 가장 깊은 부분이고 혼은 중간에 있으며 몸은 바깥에 있다. 어, 주 예수님. 하나님의 신약 경륜에 대한 유일한 가르침은 육체 되심과 포함과 강화, 강화라는 세 단계로 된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주님의 회복이 어떤 상태가 되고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이 가르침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에 달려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다음에 간단한 한 문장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회복은 하나님께서 육체가 되시고 육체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시며 생명 주시는 영은 일곱 배로 강화되신 영이 되시어 교회를 건축하시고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들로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려면 신성하고 비밀한 세 단계로 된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에 있어서 그리스도를 알고 체험하고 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첫째 단계는 육체 되심의 단계이며 그리스도께서 사람으로 출생하신 것에서부터 그분의 죽음까지입니다. 이 단계에서 그리스도는 다음의 주요 일들을 성취하셨습니다. 육체 되심의 단계에서 그리스도는 무한하신 하나님을 유한한 사람 안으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비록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오셨을지라도 그분은 나오심은 아득한 옛날로부터 곧 영원한 날들로부터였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영원한 기원을 언급하는 것으로 삼위일 하나님께서 영원에서 나오시어 시간 안으로 들어오신 것을 곧 베들레헴의 한 사람으로 태어나심으로 그분의 신성을 가지고 인성 안으로 들어오실 것을 준비하고 계셨음을 가리킵니다. 육체 되심의 단계에서 그리스도는 삼위일 하나님을 세 부분으로 된 사랑과 연결되고 연합되고 합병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의 신약 경륜에 대한 주여 가르침에 대해서 육체 되심과 포함과 강화라는 주여 유일한 가르침에 대해서 주여 세 단계로 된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에 관한 가르침에 대해서 주여 우리가 더 정말 깨닫고 주 예수여 말해낼 수 있게 원합니다. 그 주여 그리스도의 충만한 사역의 첫 번째 단계는 육체 되심의 단계이며 그리스도께서 사람으로 출생하신 것에서부터 그리스도의 죽음까지입니다. 이 단계에서 그리스도는 주여 구속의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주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